인간의 슬픈 감정, 그 외로움. 그 지난 시간까지 인간의 슬픈 감정 첫 번째 주제로 상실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부터는 인간의 슬픈 감정 두 번째 주제로 외로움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소주제는 사람들의 외로움을 느끼는 그 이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을 조금 더 풀어서 말해보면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외로움을 느끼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그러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나도 얼마 전에 퇴직 전에 직장에서 함께 근무했던 그 사람들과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정했고 대화도 그 많이 오갔으며 웃고 떠들기도 많이 했지만 어딘가에 내가 끼워져 맞춰 있는, 끼워 맞춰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집에 오는 길에 핸드폰을 들여다보며 지금 전화할 수 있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지요. 그런데 딱히 떠오르지 않는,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왠지 허전하고 외로웠습니다. 사람들은 왜 외로움을 느낄까요? 그냥 혼자서, 혼자서 여서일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수많은 사람들 속에 있어도 심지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있어도 외로움은 찾아옵니다. 군중 속의 외로움, 외로움은 혼자 있음과 조금 다릅니다. 바로 누군가의 진짜, 누군가와 진짜 연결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그러한 느낌에서 생기는 감정이 군중 속의 외로움인 것입니다. 인간은 원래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이죠. 옛날 옛적에 인류는 작은 무리에서 함께 살면서 위험으로부터 서로를 지켰습니다. 혼자 떨어져 나가면 위험에 쉽게 노출되고 음식도 구하기가 힘들었지요. 그래서 우리 뇌는 혼자라고 느끼면은 몸이 다칠 때처럼 아프게 느끼도록 진화했습니다. 미국의 과학자인 존 카치오프는, 카치오프 박사는 이것을 사회적 고통이라고 불렀죠. 외로움은 너 지금 고립됐어. 얼른 친구를 찾아 라고 알려주는 신호인 셈인 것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외로움의 핵심 원인 중 하나로 소속감의 결여를 꼽고 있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어떤 집단에 속하고 싶어하며 그 속에서 자신이 가치 있는 존재라고 느끼기를 원하는 그런 그 존재입니다.
다시 말해서 단순히 함께 있는 것만이 아니라 그 관계 속에서 자신이 이해받고 받아들여지고 의미 있는 존재로 여겨질 때 진정한 소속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소속감이 부족하면 아무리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외로움이 사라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고독한 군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지만 정작 서로 깊게 연결되지 못하고 혼자 느끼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아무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많아도 아무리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도 외로움을 느낍니다. 이처럼 사람은 물리적으로 함께 있어도 정서적 고립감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문학에서도 외로움은 아주 중요한 이야기거리가 됩니다. 독일의 작가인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 속의 주인공 싱클레어는 자신이 속하지 못한 그 세상 때문에 깊은 외로움을 그 느낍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과 자신 사이에 커다란 간극을 느끼며 이해받지 못하는 고독 속에서 방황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외로움은 단순한 고통에 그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진정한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의 시작점이 됩니다. 헤세는 외로움을 내면의 빛으로 그 묘사하며 그것이 자기 성찰과 성장의 밑거름이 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랑스 작가 알베르 까미의 이방인에서는 주인공 메르세가, 메르소가 세상과 멀어진 듯한 느낌, 일종의 소외감과 무관심 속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깊은 외로움을 드러냅니다. 메르소는 타인과의 감정적 연결이 결여된 상태에서 삶을 무심히 받아들이며 이로 인해서 주변 세계와 단절된 고독한 존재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독함을, 고독함은 역설적으로 그가 삶의 부조리함을 직시하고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진지하게 성찰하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현대사회는 우리를 더 많이 연결해주고 있지만 정작 진짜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그 드물어 드뭅니다. 그런 역설적인 상황입니다. 에스엔에스에 친구가 수백 명 있는데도 나 혼자만 있는 것 같다는 느낌. 다들 경험해 봤을 것입니다. 한 현 조사, 한 조사에 의하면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이 절반 이상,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 중 그 절반 이상이 외로움을 심하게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복잡해진 사회구조와 빠른 변화가 우리를 더 외롭게 만든다고 합니다.
하지만 외로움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사실 외로움은 우리를 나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으로 그 인도해 줍니다. 혼자 있을 때 비로소 내 마음 깊은 곳을 들여다볼 수가 있고, 그 속에서 새로운 생각과 창의성의 씨앗이 움트기도 합니다. 역사 속 많은 예술가와 작가들이 바로 이런 외로움의 순간을 통해서 위대한 작품을 탄생시켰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가 외로운 밤하늘을 그렸고, 프란츠 카프카가 인간 존재의 고독을 글로 풀어낸 것도 모두 외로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 외로움은 진짜 연결을 갈망하는 마음의 신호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와 깊고 진실된 관계를 맺고 싶은 간절한 바람. 그리움이 바로 외로움의 또 다른 얼굴인 셈입니다. 그러니까 외로움은 우리가 인간답게 살아간다는 그 자체로 아름다운 증거입니다. 그래서 외로움을 느낄 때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이 외로움은 나를 더 성장시키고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힘이다. 이렇게 말입니다. 비록 지금은 힘들고 쓸쓸하더라도 그 안에서는 분명히 희망과 가능성이 숨어 있는 것이죠. 외로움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감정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단단하게 만드는 다이아몬드 같은 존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의 시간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외로움 속에 있나요? 최근에 나 혼자구나 라고 느낀 순간은 언제였는가요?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이 지금 혼자라고 느끼고 있다면 그 감정을 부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외로움은 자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부끄러운 감정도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연결을 바라는, 누군가와 연결을 바라는 따뜻한 사람이라는 증거인 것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공간만큼은 누구도 혼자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서 이 작은 연결에 힘을 실어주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그 우리가 흔히 느끼는 그 외로움, 인간의 슬픈 감정 중에 두 번째 주제로 외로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